경우 계단을 통해 건너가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번 정왕역에 내리셔서 바로 뒤에 후속 열차인 인천행 전동 열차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오이도, 오이도 열차입니다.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오이도행 열차입니다. 인천 가실, 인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정왕역에 내리셔서 후속 열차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오이도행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다이소에 다이소에 뭐가 있었어? 뭐 화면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아니 저쪽에도 뭐 의자하고 주방하고 있잖아. 그거 봤지? 다이소에 있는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오이도, 오이도역입니다. 계속해서 인천 방면 수인분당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Oido. Oido. The station number is four five six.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the bound for Incheon. Thank you.
오늘 보자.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번 정차역 우리 열차의 마지막 종착역인 오이도, 오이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진행 방향 왼쪽입니다. 우리 열차는 오이도역 도착 선로 변경 관계로 계속해서 월곶, 원인재, 송도, 인천 방면 가실 고객님께서는 계단을 통해 건너편 승강장에서 인천행 전동 열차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차역 우리 열차의 마지막 종착역인 오이도, 오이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진행 방향 왼쪽, 왼쪽입니다.
우리 우리 아 오이도. 근데 저거 왜
아니, 아니 내가 다 그냥 찍어가지고
아, 쪽지에다가 그걸 왜 해?
꽉꽉꽉 출출.
나 어디가?
오이도. 오이, 오이다, 오이.
일로 가자.
나가자.
에티켓.
어,
시지지.
어, 소환이, 소환이, 소환이.
어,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당고개, 당고개 가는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Danggogae, Danggogae. Thank you. 승객 여러분께 열차에서의 금지 행위를 안내해드립니다. 출입 금지 장소, 운전실 및 출입하는 행위, 열차 잠시 운행 기구 등을 조작하는 행위, 열차 물건을 던지는 행위, 흡연하는 행위, 손잡이 일으키는 행위,
지금 왕십리, 왕십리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Wangsimni is now approaching.
공식물과 안전조치 없이 탑승하는 행위, 법정 감염병자가 열차에 타는 행위, 물품 판매 등을 하여 불편을 끼치는 행위를 하면 철도 안전법에 따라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 모두 안전하고 쾌적한 열차를 위해 해야 할 사항은 열차 안내 직원에게 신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전문이 열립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물러서시기 바랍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물러서시기 바랍니다. 안전문이 닫힙니다.